이천팔 년부터 대장동 개발 계획을 세우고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천이백억 상당의 대출을 받아 당시 여당이던 국민의힘 국회의원, 성남시를 장악했던 시장과 시의회, 화천대유 관계자들은 민간 개발을 위해 로비를 했고 로비의 힘은 이명박 대통령이 민간과 경쟁하지 말라는 발언까지 나오게 했고 그 결과 엘에이치공사가 개발하기로 한 당초 계획이 무산되고 민간 개발 백 퍼센트로 방향이 전환됩니다. 화천대유가 원했던 모든 환경이 만들어졌지만 변수가 생겼습니다. 이천십 년 뜻밖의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당선된 것입니다. 이재명은 공공개발을 추진했고 화천대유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부산저축은행 비리 사건이 터지면서 화천대유가 공중 분해될 위기를 맞습니다. 그 위기를 넘기게 해주고 살아남게 해준 것이 다름 아닌 윤석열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삼월 대검찰청 중앙수사부는 부산저축은행그룹 계열사 열두 곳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단일 금융비리로는 최대 규모라던 부산저축은행 수사의 서막이었습니다. 검찰은 박연호 부산저축회장을 비롯해 마흔두 명을 구속 기소하는 등 모두 일흔여섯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각종 청탁의 대가로 일억에서 삼억 원대의 돈을 받은 공무원과 업자 등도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성남 대장동 개발업체에 천백억 원대 불법 대출을 알선하고 십억여 원을 받은 브로커 조모 씨는 무사했습니다. 검찰은 조 씨를 여러 차례 불러 조사하고 계좌까지 추적해놓고도 입건조차 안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장악하고 있던 시의회를 이용해서 무려 사 년 동안 이재명의 공공개발을 저지하려 했습니다. 당시 성남시는 재정이 고갈되어 파산한 상태였지만 모든 개발이익을 민간에 주라고 하면서 공공개발을 국민의힘은 막았습니다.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이 커도 너무 컸던 것입니다. 이재명 시장의 공공개발을 저지하려는 국민의힘 배후에 화천대유 로비가 있었다는 사실은 이미 밝혀졌습니다. 대장동은 두 가지 정치적 쟁점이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검찰이 가진 권한을 이용해서 화천대유 관계자를 봐주었는가? 이재명이 시장의 인허가 권을 이용해서 화천대유가 더 많은 이익을 가지도록 밀어준 것인가? 이 두 가지가 최근까지 이어진 쟁점이 되었습니다. 실체도 없는 그분이란 단어 하나가 나타나더니 그분이 이재명이라며 국민의힘은 공격했고 무려 오 개월 동안 적극적으로 받아쓰기 해준 언론을 통해 그 공격은 이어졌습니다. 이랬으니 이럴 것이다. 이럴 것이니 이럴 것이다. 가정에 가정을 더해 보도하고 가정을 기반으로 말한 것에 또 가정을 더해 말하다 보니 말하는 이도 보도하는 언론도 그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대체 뭔가요? 라는 한 가지 기본적인 질문이 들어오면 답변 대신 엉뚱한 말을 합니다. 언론이 의혹을 제기하면 해명하는 것은 당사자 몫이다 라고 말합니다. 언론의 이런 반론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심각한 오류가 있습니다.
심각한 오류는 다름 아닌 기사를 쓰기 전에 일방의 주장이 사실에 어느 정도 부합한지 해당하는 기관과 관계자, 기사에 등장하는 당사자에 확인하려는 심층 취재를 언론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상상과 일방의 주장만으로 만들어낸 기사로 마녀 사냥을 당하는 정치인과 기업인, 사회운동가 등 많은 이들이 있고 이런 마녀 사냥을 이겨내는 이들도 있지만 공통점은 상처를 너무 많이 받는다는 것이고 그 기사의 출처가 검찰 그리고 국민의힘이라면 그 상처의 대부분 치명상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언론이 제대로 검증하기보다 받아쓰기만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검찰에서 흘러나오는 소식은 검찰이 의도적으로 흘리고 싶은 것만 흘리고 싶은 시기에 흘립니다. 정영학 녹취록은 작년 시월에 이미 제출되었고 신문도 마치고 조서 작성도 끝나고 심지어 재판이 진행 중인데도 그 녹취록 중 일부가 의도를 가지고 아직도 흘러나오고 대선판을 흔들었습니다. 하는 언론에서 검찰에 제출되지 않은 김만배 씨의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윤석열의 직권남용으로 인한 범죄 은닉이 이 녹취록을 통해 명백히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사권, 수사종결권, 영장 청구권, 기소권을 독점한 검찰. 범죄가 범죄가 아니게 되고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그런 힘을 가진 곳이 검찰 권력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상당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윤석열, 뉴스타파에서 김만배의 육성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육성 파일에서는 윤석열이 어떤 이유로 화천대유에 면죄부를 주는지, 부산저축은행 관계자 중에 단 한 사람만 처벌을 비켜가도록 역할을 하는지 윤석열의 활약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대선 토론에서 혐의 없다고 해준 사람은 수사 대상이 아니라고 말했지만 거짓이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그 정도 거짓을 했다면 바로 고발되고 언론에서 난리가 나겠지만 금융감독원이 당시 윤석열 수사팀에 보낸 서류에서조차 윤석열의 발언이 거짓임을 입증하는데도 언론은 조용했습니다.
조 씨는 사 년이 흐른 이천십오 년 수원지검의 재수사 끝에 이 년 육 개월의 형이 확정됐습니다. 그런데도 당시 수사를 지휘한 윤석열 후보는 여전히 봐주기 수사 의혹을 부인합니다.
다른 건 기소하면서 그 외 이 대장동 대출만 봐줬습니까?
아니, 부산저축은행은 에스피씨 대출로 배임 혐의가 되는 부분만 기소를 한 겁니다.
당시 수사 대상은 특별한 사업 목적을 가진 대출에만 국한됐다는 게 윤 후보의 입장입니다. 그러나 수사가 한창이던 이천십일 년 사월 예금보험공사는 보고서를 통해 대장동 대출 역시 사업성을 평가해 자금을 빌려주는 피에프 대출로 분류돼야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자금 흐름을 다 들여다보고도 일반 대출이라 수사를 안 했다는 윤 후보가 부실 수사라는 비판에 휩싸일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윤석열과 정반대되는 이유로 화천대유는 무척 곤란했습니다. 이재명 시장 때문에 이익이 줄게 되고 투자를 약속했던 법조인이 투자를 포기함으로써 화천대유 사업 계획이 흐트러졌음을 김만배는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녹음 파일에는 대장동 개발 과정에서 성남시가 자기들에게 유리한 조건을 고집해 사업 계획이 차질을 빚기도 했다는 김만배 씨의 주장도 들어있습니다. 또 땅값이 오르자 추가로 공공이익을 환수하려는 이재명 시장을 향해 공산당 같다며 욕도 많이 했다고 말했습니다.
뉴스타파가 공개한 녹음 파일에서 김만배 씨는 당초 화천대유 밑에 자회사 열여덟 개를 만들어 투자자들에게 팔려고 했지만 성남시 때문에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한 이십 명한테 팔, 팔기로 했었는데, 응? 천화동인 일 호서부터 십팔 호까지 해서. 근데 안 팔렸지. 하나도 안 팔렸어. 그게. 왜냐면 하나도 너무 공모 조건을 성남이 유리하게, 자기네한테 유리하게 해서.
성남시가 대장동 개발 수익 중 선배당금으로 삼천칠백억 원을 요구한 게 투자자들 입장에선 받아들이기 힘든 조건이었다는 겁니다.
법조인들 엄청나게 이거 이제 투자하겠다고 했는데 삼천칠백억 선배당 받아가겠다니까 이제 법조인들이 아이 우리는 안 해 그러면 이렇게 해서 형이 많이 갖게 된 거지.
사업을 추진한 성남의 뜰 운영비 이백오십억 원을 화천대유가 낸 것도 역시 성남시에 유리한 조건이었다고 말합니다.
저거
아니 법으로 걔네들이 그렇게 만들었어.
아, 도시개발공사 돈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거에 관여했는 애들. 그러니까 이거를 기가 막히게 이재명이가 했는지 누가 했는지 아주 이 정밀하게 했지.
응. 정밀하게 해놨네. 응. 그러니까 손해는 전혀 안 나고 앉아서 콧불게 딱 해놔, 해놓은 거네.
해, 해놓은 거지.
어.
근데 이재명이는 난 놈이야.
나중에 대장동 땅값이 올라 개발 이익이 커지자 이재명 시장은 터널과 배수지 건설 등 공익 환수를 추가로 요구했고, 그래서 김 씨는 자신이 욕을 하며 다녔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땅값 올라가니까 이재명 시장이 터널도 뚫어라, 배수지도 해라, 뭐 저류지도 해라.
계속 이게 이제 이 부대 조건이 자꾸 붙는구나.
음. 그래서 내가 욕을 많이 했지. 응?
어.
공산당 같은 했더니 성남시의원들이 찾아와서 그만 좀.
응.
이재명 시장은 인허가권이라는 시민이 준 권한을 가지고 개발 이익을 환수해서 시민에 돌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개새끼 공산당이란 욕을 화천대유로부터 들어야만 했습니다. 윤석열은 검찰에 주어진 권한으로 잘 알고 지내던 박영수의 청탁을 받고 범죄를 눈 감아주고 벌벌 떠는 범죄자를 달래면서 커피를 타주었습니다. 뉴스타파에서 밝힌 김만배 녹취록의 작성 시점은 검찰이 대장동을 수사하기 전입니다.
이재명이 전국 지자체장이 대부분 그러하는 것처럼 민간의 개발을 맡기고 나몰라라 했다면, 부당 이익을 환수해서 성남 시민에 돌려주려 하지 않았다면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공격받을 일이 없었습니다. 대통령 선거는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범죄를 감춰주고 덮어주면서 그렇게 권한을 남용하면서 검사 생활을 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윤석열과 정권 차원의 핍박을 받으면서 개발 이익을 환수하고 의료원을 만들고 무상교복 무상급식을 비롯해 수많은 복지 행정을 펼치면서도 증세 없이 파산했던 성남시 빚을 다 갚고 전국에서 제일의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경기도지사가 되어서도 이재명은 갈등을 일으키지 않고 오래 묵었던 현안을 해결했습니다. 계곡정비가 대표적인 일인데 만약 윤석열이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비하겠다는 시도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지만 철거에 반대하고 항의한다는 이유로 아마 계곡상인들 대부분이 감옥으로 갔거나 감당하지 못할 손해배상이나 벌금으로 지옥도가 펼쳐졌을 것입니다. 용산에서 재개발을 둘러싼 마찰 끝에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묵인하에 쌍용 자동차는 노조원들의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그 빚을 감당하지도 못하고 여력도 없던 분들이 가족을 위하는 마지막 길이라며 목숨을 버리고 세상을 떠나게 했습니다. 윤석열은 같은 검사도 두려워할 만큼 일반적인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에 관련된 검사가 목숨을 끊으면서 유언장에 제발 가족만은 건드리지 말라고 부탁할 정도였습니다. 윤석열이 부임한 지역이나 윤석열과 가까운 이가 변호사인 사건, 윤석열의 장모와 연관된 사건, 부인 김건희와 연관된 사건에서 참 신기한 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고 인허가 과정이 뒤바뀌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범죄를 자백해도 혐의가 없다면서 커피를 대접하고 달래면서 돌려보내 주었습니다. 심지어 군 면제를 받았던 부동시라는 것도 의학과 과학을 무시한 고무줄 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병역 면탈을 받기 위해 당시에 가진 자들이 많이 쓰던 방법을 사용해 병역을 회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받음에도 공개적인 검증도 피하고 있습니다. 그 시력검사에 드는 시간이 단 십 분 정도면 충분하다는데 말입니다. 윤석열의 이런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국민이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정도나 될까요? 윤석열과 연결고리가 분명치 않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를 제외한 사람들은 흔히 말하는 윤핵관, 윤석열 사단의 사람에 속하지 못하면 백이십 시간의 노동을 기업으로부터 요구받으면 해야 하고 최저임금보다 못한 급여 대상이라면 고개 숙이고 받아들여야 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윤석열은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 받고 일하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면서 최저임금 체계를 손질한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현실과 사실 동떨어집니다. 저임금과 힘든 육체 노동을 요구하는 업체에 외국인이 많은 것은 내국인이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을 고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내국인과 외국인의 최저임금이 같습니다.
저임금은 노동자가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윤석열이 하는 말도 노동자가 한 것이 아니라 방문했던 기업에서 들은 말입니다. 기업에서 듣고 노동자가 원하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면서 윤석열 자신이 돕겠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임금 저생산성의 산업을 노동자의 희생으로 유지시켜 대한민국 전체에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이런 기업의 행태가 나타나면 당연히 노조가 항의하겠죠. 노조는 노동자의 이익을 대변하려 만들어진 이익 집단입니다. 노동자의 이익을 위해 당연히 단결권과 교섭권을 사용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항의하는 이런 노조를 강성 노조라 정의하고 대한민국에서 사라져야 할 사회의 악이라 부르고 없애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서구 유럽 어느 나라도 대한민국 노조보다 약한 곳은 없습니다. 윤석열처럼 노조를 사회악으로 부르는 정당도 정치인도 없습니다. 기업은 이익을 목적으로 합니다. 기업 안에는 두 개의 이익 집단이 있습니다. 주주라 불리는 사람들과 기업에 고용되어 생계를 유지하는 집단입니다. 두 집단 중 하나가 우위에 있고 낮음에 있지 않습니다. 서로가 없으면 서로는 존재하지 않는 필수 존재이고 공생의 관계입니다. 끝없이 대화하고 나누고 양보하고 힘을 합쳐야 할 존재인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존재가 상생하도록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부가 할 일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기업과 노동자를 갈등의 주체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 갈등을 일으키는 주된 요인이 노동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세 현장에서 윤석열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말하지 않습니다. 증오와 갈등, 저주스런 말로 유세를 하고 선거일이 다가오니 그 입은 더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자신의 사고와 다른 말을 억지로 하거나 불편하면 말이 느려지고 에, 어, 쩝, 그 이런 추임새가 많아졌었습니다. 그런데 본인의 사고와 딱 맞는 말을 할 때는 흥분하고 거침없는 모습을 봅니다. 윤석열이 유세할 때 영상을 보면 저주를 퍼붓거나 비난하거나 욕하거나 할 때만 당당합니다. 증오와 갈등, 저주스런 말과 그런 사고로 가득 찬 이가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을까요? 국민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을까요? 어거지로 죄를 만들어 문재인 대통령을 엮었다고 합시다. 언론을 총동원해 만신창이로 만들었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것이 대한민국에 어떤 도움이 되나요? 저는 살면서 정치 보복을 공약하는 후보를 처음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에 어떤 지도자가 필요할까요? 바로 이재명입니다. 직권을 남용하여 수도 없이 법을 위반하면서 삶을 살았지만 검사니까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는 법꾸라지 윤석열이 아니라 시민의 이익을 지키고 유능한 행정력으로 갈등을 최소화하며 분쟁과 숙원 사업을 해결해왔던 검증된 일꾼, 검증된 추진력, 검증된 행정력을 갖춘 이재명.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저는 이재명을 지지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